다 잊었다는 거짓말 또 해버렸죠. 내 마음에 그대란 사람 없다고 했죠. 너무나 쉽게 잊혀졌다고, 이젠 남이라고. 서툰 내 사랑에 지쳐 떠난 그대, 너무 많이 울려서 잡을 용기조차 낼 수 없었죠. 미안해요 내 사랑아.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. 혹시 찾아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 주지 마요. 그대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많이 부족한 나를 사랑한 그대, 이거면 됐어요. 더 이상은 그대 불행하지 않도록 나 이쯤에서 없어지는 게 그대 위한 나의 사랑인걸요.